유월 이십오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일진으로는 을축일입니다. 그죠? 뭔가 시작하다가 잠깐 조금 머물러 있는 듯한 그런 기운이 있는 날로 보셔도 좋습니다. 띠별로 보면 쥐띠, 쥐띠는 뭔가 좀 대체로 안정되고 평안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특별한 변화 이런 것보다도 전반적으로 어, 주변의 어떤 상황이나 이런 것들이 좀 넉넉하고 평화로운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런 날일수록 상대를 좀 더 배려해주는 마음이 필요해 보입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소띠, 소띠는 어, 어쨌든 이런저런 경제적인 부분에서 자기에게 어, 조금만 결과라도 이루어지는 어떤 그런 날로 보셔도 좋습니다. 자기에게 주어져 있는 어떤 상황이나 이런 것들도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어, 자기가 좀 더 어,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어떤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는 조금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범띠, 범띠는 조금 뭐 이런저런 출장이라든지 외근이라든지 뭔가 조금 움직임이 좀 많은 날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운이 있는 날은 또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항상 그런 움직임이 많은 또 많은 상황에서 상대도 배려하는 그런 마음도 필요해 보입니다. 또 자신을 돌아보는 어떤 그런 종교 활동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는 지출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교통사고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토끼띠, 토끼띠는 좀 절제하고 참고 버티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쨌든 뭔가 변화라든지 뭔가 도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대체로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 어쨌든 참고 버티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좀 조심하셔야 되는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용띠, 용띠는 어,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많은 날입니다. 상황이나 이런 여건들은 다소 조금 어려움이 있고 부딪힘은 좀 있어 보입니다. 그렇지만은 충분히 자기가 어, 당당하게 자기가 하고 싶은 권리를 내세워도 대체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적극적으로 행동하셔도 좋겠습니다. 만약에 용띠가 로또를 사시는 분이 있다면 내일 살 걸 권해드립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는 조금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뱀띠, 뱀띠도 뭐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어, 뱀띠도 적극적으로 행동하셔도 좋겠습니다. 어쨌든 자기 놓여있는 상황에 따라서 자기가 한 행동은 뭐 각각 다르겠지만은 어, 자기가 중심이 돼서 행동했을 때 대체로 긍정적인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될 건 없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말띠, 말띠도 뭔가 해소되고 풀려나가는 그런 운입니다. 어쨌든 자기인데 어떤 주어져 있는 상황이 있다면 어쨌든 그런 부분이 해결되어 나간다, 해소되어 나간다, 어쨌든 어려움이 극복되어지는 어떤 그런 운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또는 출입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양띠, 양띠도 성사되고 이루어지고 결과가 나오는 그런 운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어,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그것이 마무리되고 완성되는 그런 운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만약에 양띠가 로또로 사시는 분이 있다면 내일 살 걸 권해드립니다. 남녀 문제도 대체로 긍정적인 어떤 결과가 있는 날로 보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만남을 갖는 것도 권할 만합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뭐 인간관계라든지 어쨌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해소하고 가야 될 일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풀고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새롭게 도전하기 전에 옛날 묵은 문제라든지 묵은 감정은 풀고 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부딪혀서 적극적으로 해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지출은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닭띠, 닭띠도 이런저런 주변에 좀 유혹이 좀 많은, 이런 사람 말 저 사람 말 달라서 자기의 어떤 행동이나 이런 면에서 좀 휘둘릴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어, 줏대 있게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잘못하다 보면 경고망동해서 어, 실수할 수 있는 가능성도 많습니다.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어르신들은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개띠, 개띠는 자기를 좀 낮추고 겸손함이 필요해 보이는 날입니다. 자기가 상황이나 여건은 괜찮지만은 주변의 어떤 부분에서 자기가 좀 더 상대를 배려하고 어, 이렇게 베푼 어떤 그런 하루를 보낸다면 오히려 자기인데도 더 도움이 되는 결과가 올 것 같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상대에게 뭐 적극적으로 베풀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될 건 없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돼지띠, 돼지띠는 해결되고 해소되어 나가는 그런 운으로 보셔도 됐고 뭔가 자기가 현재 상황에서 더 올라가고 발전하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하루가 끝났을 때 자기가 좀 더 올라가 있고 성장해 있는 그런 기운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마무리되고 완수되는 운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막 그저 그렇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